지역주택조합 어떤 건지 알고 계신가요? 꾸니미님, 지역주택조합 한 줄로 얘기하자면 뭘까요? 그럼 지역주택조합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전지조TV 여러분, 전지조 운영진 해님이 네, 다들 잘 지내셨나요?
꽃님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포근해졌습니다. 저희 부동산 시장에도 봄이 와서 여러분도 저희도 편안하고 좋은 소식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지역주택조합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입하셨는데 지역주택조합 어떤 건지 알고 계신가요? 꾸니미님, 지역주택조합 한 줄로 얘기하자면 뭘까요?
한 줄로 얘기해야 되나요?
아닙니다. 두 줄로 하셨습니다. <laughs>
자격을 갖춘 조합원들이 모여 사업 주체가 되어서 직접 사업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이, 조합원이 사업의 주체가 되시는 겁니다. 그럼 지역주택조합의 장점에는 뭐가 있을까요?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셨고 또 가입 예정자이시라면 지역주택조합의 단점에 대해서는 뉴스와 매체를 통해서 이미 많이 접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미 선택을 하셨고 그 선택의 장점에 대해서는 알고 계셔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역주택조합의 장점, 꾸니미님 뭐가 있을까요?
사실 지역주택조합을 가입을 하는 거는 분양가가 저렴해서 가입을 하셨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왜 분양가가 저렴하냐? 일반 개발을 먼저 비교를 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반 개발에서는 첫째, 토지비, 공사비, 금융비, 그리고 기타 부대비용, 그리고 시행사 이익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주택조합에서는 내가 시행 주체이기 때문에 시행사 이익이 별도로 책정되어 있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 개발에 비해서 분양가가 저렴한 장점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조합원분들께서 지역주택조합을 선택하신 가장 큰 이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청약통장 많이들 가지고 계시죠? 한번 쓰면 다시는 쓸 수 없는 청약통장을 쓰지 않고도 내 집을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청약통장을 갖기 위해서 자동이체를 하시고 또 오랜 기간 기다리시고 애지중지하시는 청약통장 안 쓰셔도 됩니다. 또 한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조합은 조합원이 사업 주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시공사의 일반 스펙이 아닌 조합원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좀 더 살기 좋은 아파트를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갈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조합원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시공사에 전달하시면 반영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살기 좋은 아파트. 그럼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하셔야 될까요? 조합에 관심을 가지시고 참여하시고 지켜보시고 모두 조합 카페에 가입돼 있으시죠? 오늘 조합 카페에 어떤 글이 올라왔는지 알고 계신가요?
만약에 모르시다면 반성하셔야 됩니다. 조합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 공문들, 이사회, 회의들 관심 갖고 지켜보시고 조합에 물어보십시오. 또 하나가 있죠. 총회. 총회는 조합 사업이 운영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조합 총회, 설명회 꼭 참석하셔서 조합원으로서의 권리와 의무 꼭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지역주택조합의 장점, 또 지역주택조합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지조 운영진 햇님이,
꽃님이었습니다.
우리 전지조에서 만나요.